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로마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어, 오늘 말씀 제목은 복음 전하는 공동체가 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로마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에 바울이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내용이 본문 말씀 내용이죠. 이천이십육 년 신현교회 표어 복음 전하는 공동체가 되자라고 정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복음 전하는 공동체가 되자.
복음 전하는 공동체가 되자.
아멘. 어, 여러분들 이십육 년, 이천이십육 년 목회 계획, 신현교회 목회 계획 이거 다 받으셨죠? 네, 이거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는 복음 전하는 공동체가 되자라는 내용이죠. 새해 이렇게 첫 주일 저희 항상 예배 드릴 때마다 제가 목회 계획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나누어 드리면서 이렇게 했던, 계속 이렇게 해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오 절이고요. 어, 제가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삶으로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자라는 표어로 공적 예배뿐만 아니라 삶의 예배에 우선순위를 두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에 최선을 다하고자 목표를 두고 힘썼습니다. 지난 일, 일 년을 뒤돌아보면 부끄러운 부분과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이 너무나도 많이 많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이십오 년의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십육 년 새해를 맞이하며 우리 교회는 신영리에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을 최우선의 목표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십육 년 우리 신영교회 표어는 복음 전하는 공동체가 되자로 정했습니다. 복음은 기쁜 소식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쟁의 승리 소식이나 왕의 탄생 소식처럼 중요한 기쁜 소식을 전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에서 그 의미가 확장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로부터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 얻는다는 기쁜 소식으로 사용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신형 일, 이에 많은 분들이 복음을 듣지 못한 채 생을 마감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헬라인이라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복음에 대한 빚진 자의 심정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빚진 자의 심정이 있는 바울은 어떻게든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려는 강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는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정의합니다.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하나님께서는 구원 얻는 유일한 길을 주셨습니다. 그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누군가를 구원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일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구원 얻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그 후에 결과는 우리 몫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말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 예수님께서 주신 지상 대명령이요 하나님의 자녀로 마땅히 감당해야 할 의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상 대명령, 우리의 사명이자 의무인 복음을 전하기 위해 주일 오후 찬양 예배를 찾아가는 예배를 드리는, 드리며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고자 합니다. 신용교회 성도들은 모두 찾아가는 예배를 통해 복음 전하는 사명을 감당해 나갑시다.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며 복음의 씨를 뿌릴 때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함께 복음 전하는 사역에 참여하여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이십육 년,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어, 목회 계획에 대해서 앞에 저의 마음을 이렇게 담아서 글을 적었습니다. 저희가 오후 찬양 예배를 드려, 드렸었죠. 그래서 그날 그 시간을 이렇게 오늘부터 이제 이렇게 시작하려고 합니다. 찾아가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같이 찬양도 하고 말씀 간단하게 제가 준비해서 이렇게 갈 건데 말씀도 전하고 그리고 기도도 하고 같이 그곳에서 이렇게 교제도 하고 하면서 그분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같이 사랑을 나누는 교제를 하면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고 바라고 소망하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공동체로 사명을 감당하고자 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동참해 주셔야 됩니다. 예배를 드릴 때 같이 가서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영교회가 추구하는 가치에 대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신영교회가 추구하는 가치에 마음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일. 신영교회는 가족과 같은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교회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한 가족처럼 사랑하고 섬기는 교회를 만들어갑니다. 서로 교제하며 필요를 채워주는 살아 숨쉬는 공동체를 목표로 삼습니다. 이. 신영교회는 모든 성도들을 양육하는 교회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말씀으로 양육받아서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져 갑니다. 말씀으로 가정, 교회, 사회 그리고 세상에서 영향을 끼치는 모습을 갖습니다. 삼. 신영교회는 이웃과 세상을 섬기는 교회입니다. 이웃과 함께하는 교회로 만들어갑니다. 지역사회를 섬기고 이웃들을 섬김에 최선을 다합니다. 사. 신영교회는 전도와 선교하는 교회입니다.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국내를 넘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선교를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목회 중점 사역입니다. 첫 번째로 예배 사역이죠. <clears throat> 예배 사역에 달라진 것은 일 번, 예배 일 번에서 주일 오전 예배 밑에 찾아가는 예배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달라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예배는 신앙의 본질입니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교회의 존재 이유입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 가운데 주님의 뜻을 알고 기도하며 주님의 마음으로 삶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냅시다. 두 번째, 양육 사역이죠. 말씀을 배우고 연구하며 그 말씀을 삶에서 적용하는 것은 성장하는 신앙을 갖는 첫걸음입니다. 교회에 새로 나온 성도들을 위해 새신자 양육, 신앙의 성장을 위한 기존 성도들 교육, 매일 묵상 훈련 등 교육과 훈련을 시작합니다. 어, 묵상 훈련은 어, 저희가 성경 일독 교재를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어, 말씀 본문을 읽으면서 어, 오늘 우리 어, 이미옥 집사님께서 오늘 주신 그 말씀 은혜가 있었다고 이렇게 올린 것처럼 이렇게 어, 글도 올려주시고 같이 묵상하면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의 말씀이 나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을 우리 카톡방에다 같이 이렇게 공유하면 본인뿐만 아니라 카톡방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같이 읽으면서 그 말씀으로 은혜 받을 줄 믿습니다.
아멘.
은혜가 더욱 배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새가족 훈련, 이제 새가족이 들어오면 저희가 이렇게 어, 했죠. 복음과 말씀과 신앙생활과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어, 묵상 나눔도 이렇게 교제 시간, 우리 주일 오전 예배 이렇게 끝나고 나면 그 교제 시간에 성경 일독한 본문들 이렇게 쭉 읽어가면서 느꼈었던 것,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 은혜 있었던 것들 같이 나누면 좋겠습니다. 삼, 세 번째로 기도와 말씀 사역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이죠. 말씀처럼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됩시다. 또한 성경 일 년 일독을 목표로 성경을 통해 말씀과 가까이하는 한 해가 됩시다. 성경 통독 이렇게 지금 매일매일 구약과 신약 이렇게 쭉 우리 목표를 따라서 읽어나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찬양의 밤 있죠. 매달 한 번, 어, 마지막 주 수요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셨다 우리 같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달에 있는 다니엘 기도회 함께 이렇게 참여해 주세요. 어, 참여하는 데에 같이 은혜도 공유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전도사역입니다. 교회의 존재 목적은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 일은 교회가 다른 일로 바빠도 결코 소홀히 해선 안 되는 교회의 본질적 사명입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전도를 위한 교육과 전도는 매주 토요일 시간을 정하여 온 성도가 함께 참여하도록 합시다. 토요일 날 저희가 이렇게 전도를 한 달에 한 번 첫째 주일 이렇게 했었죠. 올해도 계속 이어져 나갈 것입니다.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제사역입니다. 성도 간의 따뜻한 교제 시간을 통해 공동체성을 회복하고 모두가 친밀한 사랑의 관계를 나눌 수 있도록 교제 사역에 힘쓰도록 합시다. 성도 간의 사역, 사랑은 교제를 통해 가능합니다. 교제를 통해 서로 간의 문제와 어려움, 기쁨 등을 알 수 있습니다. 교회가 하나 되어 성장해 나가는 것도 교제를 통해 가능합니다. 어, 저희가 선교지 탐방과 야외 예배 그리고 야유회를 어, 계획을 잡았는데 아직 정확하게 어, 어, 날짜는 이게 이제 저희가 적어놨지만 어, 더 상의를 하면서 조정도 하고 그리고 장소도 이렇게 잡, 어, 잡아 나갈 예정입니다. 먼저 선교지 탐방은 세계 성막 복음센터를 이렇게 올해는 가려고 합니다. 성막 복음센터가 보니까 평택 쪽에 있는 것 같아요. 그쪽으로 가서 선교지 탐방을 할 계획이고요. 야외 예배와 야유회는 우리 집사님들과 같이 상의를 하면서 장소와 날짜를 이렇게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구제 사역입니다. 교회가 지역사회를 섬기며 구제 활동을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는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신영리 마을 어르신들을 섬기며 마을 주민들을 섬기며 친근한 이웃이 되어 되어줌으로 전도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마을 섬김을 우리가 그 부활절과 성탄 축하, 성탄절 전에 이렇게 계란과 떡을 섬기면서 이렇게 했었죠. 올해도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노인의 봄나들이 할 때 찬조하는 것, 그리고 지역 주민 돕는 자원봉사 이런 것들을 해나갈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맞이하여 신영교회가 복음 전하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 한마음으로 나아가도록 합시다. 그리고 어, 기도 제목 혹시 있으시면 여러분들 혹시가 아니라 이렇게 다 적어주세요. <laughs> 저희가 어, 신형 어, 이천이십육 년 개인적인 소망하는 것, 그리고 가족을 위한, 어, 또 교회를 위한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을 줄 압니다. 그것들을 다 이렇게 적으셔서, 어, 저에게 주시면 제가 그것을 가지고 이렇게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영교회 목회 개혁을 이렇게 나눴습니다. 오늘, 어, 말씀 전하는 것은 목회 계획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같이 하겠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신영리 마을 주민들에게 복음 전하는 공동체로 온전히 쓰임 받을 수 있길 우리가 서로가 그것을 마음을 같이 공유하면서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한 마음으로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교회가 좀, 어, 교회는 건물이 아니죠. 건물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신영교회는 계속 이렇게 있어, 있, 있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고 어떤 상황이나 환경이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도 마음을 이렇게 함께 모아주셔서 마을 전도하는 것, 복음 전하는 일에 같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회계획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함께 나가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맞이하여 저희들이 이제 새로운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고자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우리 신영교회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며 방문하는 가정 가정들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증거되고 그래서 그들에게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봉헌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 장입니다.
우리의 생명 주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